아버지, 아버지, 순이 왔어요. 아버지 주무세요. 아버지. 어? 이게 뭐야? 이게 순이 목소리 아니야? 순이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내가 그렇게 찾아다녔는데도 못 봤는데, 봤다는 사람도 없었는데 네가 이렇게 살아 돌아오다니. 아이고, 고맙다. 어서 이리 들어오너라. 아버지, 제가 아버지께 짐이 되드리지 않으려고 그렇게 떠난 것을 용서하십시오. 저는 깊은 산 속 어느 암자에 살고 계시는 스님이 저를 이렇게 다시 살게 해주셨습니다. 아버지, 그동안 많이 아프셨지요? 아니다. 아니야. 네가 얼마나 아팠겠니? 아버지는 그게 아픈 게 아픈 게 아니야. 어쨌든 네가 이렇게 살아왔으니 참으로 고마운 일이다. 어서 이리 들어와. 오늘 밤은 아무 얘기도 하지 말고 그냥 손잡고 자자. 얼마나 힘들었겠니? 어서 와, 어서 들어와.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마워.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사랑해요. 저는 저를 살려주신 스님과 함께 살기로 했어요. 제가 스님을 이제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스님도 연세가 많고 몸이 많이 아프셔서 제가 돌봐드려야 돼요. 아버지, 아버지도 가끔 찾아뵐게요. 네, 아버지, 그래도 되겠지요? 아, 그럼 그래야지. 너를 살려주신 스님인데 당연히 그래야지. 아버지는 괜찮다. 아버지가 너를 찾아가 보면 되지 않겠니? 세상에 무엇이 귀하니? 목숨이 귀한 게야. 그렇게 고생하고 살아낸 목숨 잘 지키고 스님 잘 모시고 그리 살면 그게 인생이다. 순이야, 참으로 고맙고 대견하구나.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해요, 아버지.